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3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카디프시티 대 선더랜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카디프는 휴식기 이전 마지막 경기에서 스완지에 패하며 연승 2 끝났다. 브리스톨과 입스위치 등 쉽지 않은 팀들을 연파하며 연승을 길게 이어가고 있었는데 원정의 불리함을 극복하지 못했다. 그래도 이 경기는 연승이 이어지고 있는 홈 일정이기에 잘하는 홈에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메이테와 볼러, 램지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선더랜드는 휴식기 이전 마지막 경기에서 퀸즈와 비겼다. 그 경기 이전 4연패를 당하며 사실상 승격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밀려났는데 무승부에 의한 승점으로 연패는 끊어냈다. 그러나 좋았던 시즌 초중반과 달리 다소 분위기가 추락한 건 사실이다. 세메두와 아우치체 등의 공격 전개가 불안했고 발라드의 수비 영향력도 좋을 때의 모습이 아니다. 카디프 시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카디프의 승리를 본다. 선더랜드는 발라드와 스타일스 등이 나서 는 수비가 불안하기에 상대의 공세를 90분 내내 막아내지 못할 것이다. 강점이 있는 홈경기 일정에 나서고 시오피스와 윈트리 중원을 장악할 카디프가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다. 그랜트의 측면 돌파도 있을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허더즈필드 대 코번트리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허더즈필드는 휴식기 이전 4경기에서 승점 2점 추가에 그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윗순위 팀들과 승점 차가 거의 없기에 연승만 성공해도 안정권으로 갈 수 있지만 경기력 상으로는 쉽지 않아 보인다. 헬릭과 피어슨 등이 나서는 중앙 수비는 탄탄하지만 문제는 역시 골 결정력이 떨어지는 최전방이다. 이 경기에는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소바 토마스마저 결장하기에 부르그조 르그의 부담이 커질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코번트리는 로더럼과 왓포드를 잡고 다시 승격 플레이오프행을 위한 가능성을 높였다. 미국을 북중미 최강으로 이끈 하지 라이트가 소속팀에서도 잘해줬는데 심스와 반 에위크 등과 더불어 위력적인 시너지를 냈다. 사카모토가 최근 부상 중이지만 심스와 팔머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이 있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 코번트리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코번트리의 승리를 본다. 대표팀 경기에서 절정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온 하지 하이트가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며 기회를 만들 것이다.
또 홈팀은 주전 스트라이커가 빠지는 악재가 있다. 오하레가 후반 조커 역할도 할 수 있는 원정팀 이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헐시티 대 스토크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헐시티는 휴식기 이전 4경기 연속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브로미치와 레스터 등 강팀 상대로 승점 1점 경기를 한 건 다행이지만 중하위권 팀 상대로도 승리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6위 팀과 승점 차가 3점이 되며 승격 플레이오프행의 위기를 맞았다. 하위권 팀 상대로 나서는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이유다. 카르발류와 자로우리, 필로진 등 스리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토크시티는 19위지만 강등권과 승점 차가 2점에 불과하기에 강등 위험성이 높다. 때문에 한국 올림픽팀에 차출됐던 배준호를 조기에 복귀시키며 이번 라운드에 나선다. 최근 4경기에서 2승을 따내긴 했지만 아직은 불안한 순위기에 승점을 따내야 한다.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헐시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헐시티의 승리를 본다. 스토크시티는 프레스턴 원정을 승리했지만 이번 시즌 내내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는데 고전했다. 베이커와 피어슨 등 중원의 경기력 기복도 크다. 필로진과 자로우리가 강점인 돌파로 상대 측면을 넘어설 것이고 코놀리와 카르발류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헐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노리치시티 대 플리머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노리치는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연승에 성공하며 사생과 브로 미치 등을 추격했다. 미들스브러 원정에서 패하며 다소 주춤할 위기가 있었지만 이 경기에서 8골을 몰아쳤다. 사전트와 가브리엘 등은 연속 경기 골을 기록했고 반스와 사인스 등 이선의 화력도 대단했다. 이 경기는 원정보다 잘하는 홈 일정이기에 경기 시작과 함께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플리머스는 최근 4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미들스브러 원정을 승리하며 상승세를 이어가나 했지만 블랙번과 셰필드 웬즈데이 등 하위권 팀 상대로 고전했다. 플레게수엘로와 깁슨 등 이 나서는 수비는 안정적이지만 휘테커의 골이 안 터지며 4경기에서 팀은 단 한 골에 그쳤다. 노리치시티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노리치의 승리를 본다. 플리머스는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탄탄한 중앙 수비가 있다. 그러나 휘테커와 하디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결하지 못하기에 쇠렌센이 버티는 홈팀의 골문을 열기 어렵다. 맥린의 수비 지원 아래 가브리엘과 사인스가 공격을 주도할 노리치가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프레스턴 대 로더럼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프레스턴은 승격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는 6위 팀과 승점 차가 5점에 불과하기에 아직 플레이오프행을 노리고 있다. 비록 스토크에 패하며 위기도 있었지만 휴식기 이전 마지막 경기에서 플리머스를 잡은 것이 컸다. 연승에 성공하면 상위권 팀과의 승점 차를 극복하며 위로 갈 수 있다. 최하위 팀 상대로 오스마칙과 프로켈 옌센, 스튜어트 등을 앞세워 승리를 노릴 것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로더럼은 남은 경기에서 2패만 더 당하면 다른 팀들의 결과와 상관없이 강등된다. 때문에 무승부도 큰 의미가 없고 무조건 공격적인 축구로 승점 3점을 따내야 한다. 수비에 치중한 소극적인 경기 운영보다는 논베와 이브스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격수들이 공격에 기여를 올릴 것이다. 프레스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프레스턴의 승리를 본다. 로더럼은 리그에서 가장 길게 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최근 4경기에서는 단 한 골도 뽑아내지 못할 정도로 공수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 맥켄과 프로켈 옌센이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으며 경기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오스마칙이 해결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퀸즈파크 대 버밍엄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퀸즈파크는 시즌 내내 로더럼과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었지만 시즌 중반 이후 레스터를 비롯한 강팀들을 잡으며 이제 잔류를 노리고 있다. 미들스브러에 패하기 전까지는 무패를 길게 이어갔는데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이었다. 스티브 쿡과 지미 던 등 최종 수비는 안정적으로 상대의 침투를 저지했고 다이크스의 문전 침투는 팀의 확실한 공격 옵션이다. 사양 어웨이 분석 버밍엄은 휴식기 이전 3연패를 당했다. 겨울 이적 시장에서 백승호가 이적하며 한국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는 팀인데 이런 시기면 다음 시즌 챔피언십에서 보지 못할 수도 있다. 때문에 어매치 휴식기를 마치고 나서는 첫 경기에서 연패를 끊으며 승점을 따내야 한다. 수비가 라인을 유지할 것이고 스탠스필드를 제외한 선수들이 진영을 지키는데 집중할 것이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접전을 본다. 휴식기 이전 분위기에서는 홈팀이 나은 게 사실이다. 그러나 버밍엄은 감독 교체를 통해 분위기 쇄신에 나선 데다 코지와 바쿠나 등 상대 수비를 압박하며 공격 전개를 방해할 선수들도 있다. 텐백을 불사하고 경기에 임할 원정팀 의도대로 경기가 흘러가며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스님토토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스님토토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